유력한 건 몇 가지 정황 증거가 있었어요. 근데 결정적인 증거가 나온 거예요. 결정적인 증거는 뭐냐면 나라고 밝힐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돈이 아니라. 아무리 봐도 명예 대신에 돈을 선택했단 말이죠. 이상해요. 가족이 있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토시 나카모토 누구냐? 정체는 밝혀졌나요?
아니요, 안 밝혀졌습니다.
왜 아직까지도 안 밝혀졌을까? 꼭 숨었어야만 하나? 일본 이름 같은 걸 썼을까? 그것도 궁금합니다.
네. 일본인이 아니니까 일본 이름을 썼지 않았을까요? 사토시 나카모토의 논문부터 시작해갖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군지를 추적하기 위해서 찾을 거는 다 찾아봤다고 볼 수 있죠. 더 나올 게 있겠지만 이제 이미 제가 공부할 때부터도 사람들이 궁금해했었으니까. 근데 철저하게 자기가 자기를 숨기기 위해서 되게 노력했던 분이에요, 처음에는. 그래서 영어로 소통했기 때문에 사토시 나카모토가 일본인이라는 의심은 잘 안 하게 되는데, 사토시 나카모토를 일본식 한자로 쓰면 가운데 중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지혜지자가 나와요. 그래서 사토시 나카모토는 CIA다. Central Intelligence Agency 같은 CIA. 그런 뜻이 나와요. 그래서 10년 전에도 비트코이너들이 사토시 나카모토 이거 CIA 아니야? 이런 이야기를 장난처럼 했어요. 근데 요새 다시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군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상온 초전도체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분야든지 간에 핵심 지식을 생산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상온 초전도체에 대해서 계속 실험하고 논문을 쓰고 있는 집단은 전 세계적으로 한 10개가 안 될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 딱 성공했다면 제일 먼저 아는 사람들은 결국 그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면 이 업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업계도 한 20년 정도 전부터 계속 시도하고 좌절하고 시도하고 좌절해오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딱 나왔을 때 이걸 이제 특히 부를 만한 말이 없으니까 제가 선수들이라고 부를게요. 이 업계의 선수들은 알았어요. 누구 작품인지 알았던 것 같아요. 근데 무게가 있는 거죠. 본인이 밝히지 않았으니까 이거를 숨겨주는 게 맞다 라는 거예요. 그런 흐름이 있는데 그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 그 선수들이 누구냐면 아담백, 닉사보, 다웨이, 할피니, 뭐 기타 등등이거든요. 요 이름들이 이제 어디 나오는 거냐면 이더리움 아시죠? 이더리움이 이더가 단위잖아요. 비트코인은 1비트코인이 있고 1억 분의 1 비트코인을 사토시라 그래요. 이거는 사토시 본인이 지은 게 아니라 그냥 이 세계에서 사토시를 기념해서 가장 작은 단위의 비트코인을 사토시라 그러는 거고 1억 사토시가 1 비트코인이에요. 그 중간에 어떤 단위도 없어요. 근데 이더리움은 나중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걸 다 고려해서 7개인가 8개의 단위가 있어요. 300년 전에 수학자 이름도 있고 그런데 여기에 아담 백, 니세보 뭐 이런 게 쭉 들어가요. 그러면 가장 높은 단위, 그러니까 이더는 비탈릭 뷰테린 본인이고 싶었지만 그걸 넣을 수가 없으니까 <laughs> 이더가 비탈릭 뷰테린이라면 이더리움이 나오기에 가장 큰 공헌을 한 게 바로 그 아랫단일 거 아니에요. 이 아랫단위 단위 이름이 핀이에요. 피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걸 통해서 이제 티를 내는 거죠. 아, 비탈릭 뷰테린도 할피니라고 생각하는구나 라는 티를 내는 거죠. 이 이더리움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비탈릭 뷰테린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이 미완성품이고 이더리움이 완성품이니까 이더리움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가장 공헌한 사람은 수학자부터 시작해서 쫙 나열하는데 이더리움 직전에 가장 큰 공헌을 한 건 비트코인이니까 요거 핀이란 말이죠. 느낌이 오시죠?
네.
그리고 어떤 기자가 아담 백한테 물어봤어요. 당신 사토시 나카모토냐 했더니 아이 뭐 그런 소리 하냐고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아니야 그랬는데 그럼 사토시 나카모토 누군지 알아 했더니 제가 그때 그 기사를 글로 읽었는데 느낌이 그렇더라고. 몰라요라고 대답을 안 해. 그러니까 숨겨주는 거예요. 숨겨주는데 가족을 위해서 숨겨준다 라는 느낌이 있는 거죠. 할피니가 유력한 건 몇 가지 정황 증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비트코인을 3년이나 5년 이상 지킬 수만 있다면 적어도 2배, 많게는 10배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나보다 먼저 통찰하려면 여러분들 공부가 필요합니다. 비트코인 필승 투자 스터디에서 뵙겠습니다. 할피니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무명이었거든요. 할피니 유명했어요. 그 당시에 이 업계에서. 근데 할피니가 사토시 나카모토를 데뷔시켜줬어요. 그러니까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메일로 논문을 여러 명한테 보냈는데 전부 실현 가능성이 없다 쭉 나왔는데 할피니는 이거 흥미롭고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 답변을 보냈고 이 월드에서 이 논문은 좋은 논문이다 이렇게 주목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요게 이제 정황증거 1. 정황증거 2는 뭐냐면 할피니는 공식적으로 사토시 나카모토한테 최초로 비트코인 전송받은 사람이에요. 정황증거 3 뭐냐면 할피니는 비트코인 채굴을 사토시 나카모토 말고 처음 시도해본 사람이에요. 70번대 블록. 그러니까 굉장히 초기에 비트코인 채굴을 시도합니다. 정황증거 3이었어서요. 그래서 할피니 저게 그냥 근데 너무 정황증거가 가까우니까 올해 아니겠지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음.
근데 결정적인 증거가 나옵니다.
어.
결정적인 증거는 뭐냐면 크레그 라이트라고 아세요? 크레그 라이트. 크레그 라이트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 호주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2016년도에 BBC에 1억 원인가를 주고, BBC에 줬다라는 건 좀 어폐가 있고 뉴스 에이전시에 1억 원을 주고 BBC의 권위를 빌려서 이제 자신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걸 밝히죠.
음.
왜 이렇게 광고비를 많이 주면서 이렇게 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지만 그 당시 하여튼 사토시 나카모토가 크레이그 라이트가 BBC의 힘을 빌려가지고 데뷔를 했기 때문에 이 업계에 상당한 충격을 줬어요. 근데 결국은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걸 증명하는 거 간단하거든요. 사토시 나카모토밖에는 채굴하지 않았을 아주 초기에 비트코인을 움직이면 그것으로 증명 끝이에요.
아, 그러네요.
근데 그거를 할 생각을 전혀 안 해요, 이 사람은. 계속 말을 바꾸고. 그런데 이 크레이그 라이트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크레이그 라이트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야, 진짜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니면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는 크레이그 라이트가 아니야 라고 말했겠지. 말 안 하잖아. 그건 바로 사토시 나카모토, 크레이그 라이트가 사토시 나카모토 때문이야 라고 주장해요.
음.
일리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2014년도에 뉴스위크가 사토시 나카모토를 찾았다는 헤드라인 기사를 냈습니다. 어깨가 발칵 뒤집혀졌는데요. 캘리포니아 공대에서 가르친 적이 있는 일본계 미국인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가 사토시 나카모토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분의 사진은 좀 봤을 겁니다. 그때 사토시 나카모토가 사라진 지 한 2, 3년 지났을 때였어요. 사토시 나카모토가 자신의 원래 쓰던 이메일 계정을 열고 I'm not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 2014년도에 뉴스위크가 오보를 했을 때는 그게 오보라는 거를 사토시 나카모토가 밝혔어요. 근데 2016년도에 크레이그 라이트가 나타났을 때는 그 이후로 지금까지 사토시 나카모토가 I'm not 크레이그 라이트라고 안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것은 크레이그 라이트가 사토시 나카모토가 맞든지 아니면 2014년도에는 살아있다가 2010년도에는 죽은 누군가가 사토시 나카모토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둘 중 하나거든요. 근데 우리가 2014년도에는 살아있다가 2010년도에 죽은 사람은 전 세계에 너무나 많겠죠. 근데 전 세계에 너무나 많은 사람은 우리의 관심이 <laughs> 아니고 아까 초전도체 얘기했지만 이것도 기술이기 때문에 전 세계 몇 명 안 되거든요. 이 직전까지 왔던 사람들이. 그 몇 명 안 되는 사람들 중에 과연 이 프로파일에 맞는 사람이 있느냐. 그게 바로 할 핀입니다. 할 핀은 2009년도, 바로 2009년도가 비트코인이 나온 해죠. 2009년도 9월 달에 자신이 루게릭병에 걸렸다는 거를 압니다. 그리고 시한부 인생이라는 걸 알죠. 그리고 언제 돌아가시냐면 2017년 늦여름에 돌아가십니다. 2014년 늦여름에. 그러니까 뉴스위크 기사가 나오고 나서 몇 달 있다가 돌아가세요. 그러니까 2016년도에는 살아계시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업계에서는 아, 할 핀이가 맞구나라는 심증을 굳힙니다. 근데 물론 크레이그 라이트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크레이그 라이트가 사토시 나카모토 본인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가 계정을 열고 나는 크레이그 라이트가 아니야 라고 말 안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는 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그 계정을 열고 I'm 크레이그 라이트라고 왜 안 하냐 <laughs> 이렇게 물어봐야죠. 예. 그러니까 지금으로는 거기도 맞고 여기도 맞는데 이제 그러면 크레이그 라이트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럼 크레이그 라이트 여태까지 했던 말, 그 말이 실현된 거, 거짓말, 과장, 법원의 판결을 쭉 보면 크레이그 라이트는 아니라는 답이 나와요. 심증이죠. 이것도 정황 증거입니다. 결정적 증거는 없어요. 왜냐하면 누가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걸 증명하는 건 되게 간단해요. 첫 번째 블록체인을 움직인다거나 첫 번째 블록체인에 담긴 코인을 움직인다거나 하면 되는 거죠. 근데 누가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니라는 걸 타인이 입증하는 건 너무 어려워요. 뭐 어떤 증거를 들이대야 그 사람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크레이그 라이트는 잊어버리시고요. 크레이그 라이트가 아니라면 이 업계에서는 할피니가 남아요. 어떤 사람은 닉 사보다, 어떤 사람은 아담 백이다, 어떤 사람은 심지어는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데 일론 머스크, 아담 백, 닉 사보 다 가능성이 있지만 왜 나는 크레이그 라이트가 아니다라고 안 하는 거죠. 뭐 성향상 그럴 수는 있겠지만 왜 2014년도에는 했냐는 거예요. 도리안 나카모토가 아니라고. 그래서 우리는 아, 할피니가 맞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가 갖고 있던 그 100만 개가 넘는 이제 비트코인이 있잖아요. 그럼 이제 할피니는 죽었고, 그럼 사토시 나카모토가 갖고 있던 그 비트코인들, 이 100만 개가 넘는 그 큰 비트코인이 그럼 죽은 사람 거가 되면은 움직이지 않을 것 같은데 현재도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라고 들었던 것 같아서요. 이건 어떻게 또 봐야 할까요?
네, 이 업계를 사랑하는 저 같은 사람들은 안타깝지만 할피니가 죽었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토시 나카모토가 초창기에 혼자 채굴한 게 100만에서 110만 개로 추정이 되는데 그거를 소각하지 않았어요. 소각하지 않았으니까 우리는 그게 이 사람과 함께 영원히 사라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죠. 그런데 왜 사라지기를 바라냐면요. 그것이 다시 나타나가지고 시장에 주는 충격도 충격이지만 가장 중요한 게 세무예요. 세무. 크레이그 라이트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크레이그 라이트가 내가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했을 때 그 말을 가장 성실하게 믿었던 사람은 누구냐면 호주 국세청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영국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호주인이거든요. 호주 국세청이 크레이그 라이트 집을 습격을 해요. 압수수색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 발견했죠. <laughs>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우리나라 국세청이 가만두겠어요? 그 부가 얼마나 엄청나잖아요. 그게 우리 업계가 무서워하는 거예요. 100만 개 중에 도대체 몇 개를 팔아야지만 세금을 내겠어요. 그럼 그게 시장에 쏟아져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국세청이 비트코인으로 세금 받아주면 좋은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걸 무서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할피니라는 심증이 너무나 강하지만 할피니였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놓치는 분야가 있죠. 그거 뭐냐면 왜 사토시 나카모토는 애초에 110만 개를 소각하지 않았을까요? 소각이라는 건 공개적으로 없애는 거거든요. 공개적으로 없앨 수 있는데 공개적으로 없애는 방법 몰랐을까요? 사토시 나카모토 정도가? 그럴 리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만약에 사토시 나카모토가 죽었단 말이죠. 그럼 죽기 전에 자기라고 밝히면 되잖아요. 명예가 있잖아요. 아무도 못 풀었던 문제고 본인이 풀었고 하여튼 그 본인의 그 천재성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이 정부는 정부대로 우리는 우리들대로 이 난제를 가지고 씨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나라고 밝힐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돈이 아니라. 근데 돈 대신 아무리 봐도 명예 대신에 돈을 선택했단 말이죠. 이상해요. 가족이 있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자기에게 가족이 있다면, 자기가 죽을 병이고 가족이 있다면 아마도 명예보다 가족을 보호해주고 싶었을 거예요. 돈도 돈이지만 가족을 보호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내가 나라는 걸 밝히고 110만 개의 비트코인이 아니라 10만 개의 비트코인만이라도 가지고 가족한테 남겼다면 그 가족은 괴롭힘을 당합니다. 정부한테, 그 다음에 안 좋은 세력한테. 그래서 지금 어쩌면 망자가 된 할피니가 가장 원하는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조금씩 사토시 나카모토 시절에 코인이 움직이고 가격이 좀 떨어지고 그리고 분석가들이 그거 사토시 나카모토 거 아니야 그럼 다시 가격 올라가고 이 혼동 상태, 이 약간의 미스테리, 이게 할피니가 가장 원했던 그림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좀 더 이게 할피니가 명확해지면 곤란해요. 아까 세금 때문에.
가족들은
그렇죠. 가족들도 그건 할피니의 이슈고 가족들이 곤란해지는 건 우리의 이슈는 110만 개 중에 한 50만 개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시장에
<laughs> 세금 맞으면.
붕괴되겠네요.
네.